오늘의 경기
브랜트포드 대
토트넘, 누구나 오늘 경기를 굉장히 가슴 설레면서 기다렸을 텐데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선수들 뛰기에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비가 약간 흩뿌린 뒤에 그라운드가 기분 좋게 축축한 상태인데 이런 경기 보는 재미가 또 있죠. 오늘 중앙 미드필더가 상당히 두텁게 서 있습니다. 포백이고요. 4-3-1-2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전반전 시작합니다.
브랜트포드.
자, 이 정도 각도라면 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그대로 슛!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은돔벨레. 자, 좋은 패스예요. 손흥민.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손흥민 슛! 아, 이
갖출 시간을 주는 셈이거든요.
해리케인. 아, 빗나갑니다. 은돔벨레. 케인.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손흥민 슈팅! 들어갑니다. 손흥민의 골입니다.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토트넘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슛! 케인. 자, 좋은 찬스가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절호의 찬스. 자, 슛하는데요. 골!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시작합니다.
위기 탈출합니다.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케인 시야 확보하며 공받는 손흥민. 자, 해낼 수 있을지. 손흥민 열렸습니다. 아, 왔어요. 네, 열렸는데요. 아, 깔끔한 수비. 패스 넘겨줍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패스워크 좋은데요. 케인. 자, 빠집니다.
아, 있어.
슛!
아우!
아주 능숙하게 가로채는 볼. 상대방 플레이를 제대로 간파합니다. 공 흐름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멋진 타이밍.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선수들을 압박합니다. 손흥민 슛! 골! 대단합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
손흥민.
두 골을 기록합니다.
토트넘.
휘슬이 울렸습니다.
토트넘.
넉넉한 점수차로 승리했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압박으로.